아이고, 제가 여기 그 서울 시내버스가 보이길래 저 거기서 좀 버스 타면 될 줄 알았더니 거기 완전 반대편이더라고요. 부천 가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서울 가는 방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건물 여기 이제 보기 좋죠? 자, 제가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제 일을 하게 된다면은 저기 여기는 서울 시내버스에 준하는 월급을 받아야 될까요? 아니면 경기도에 해당하는 월급을 받아야 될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서울특별시에 맞는 월급을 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. 왜냐고요? 여기는 서울 특특특별시가 보이는 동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서울에 맞는 준하는 월급을 받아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가 바로 그 옥길동 신도시 주변이네요. 아, 여기서 버스 타는 게 맞나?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멋있네요. 자, 여기 이제 괜찮을 만한 건물도 많이 이제 보이죠? 아. 정체가 뭐야?
앉아서
난 뒤에 그곳은 여기가 바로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입니다, 여러분. 아, 나 여기 서울 시내버스 좀 보소. 아, 나 이 버스 빨리 타야 돼. 빨리빨리 가자. 잠깐만요.